오늘 영상은 심장이 약하신 분들이나 소식가이신 분들은 시청을 자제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먹다 지쳐 잠들 뻔한 현장으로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놀고 먹는 방랑자 방랑식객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만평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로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한 웰빙 과일통에 빠진 돼지들이라는 고깃집입니다. 이곳은 십사 년밖에 안 된 신생식당이지만 끊임없이 제공되는 이모님의 음식으로다가 대구를 평정한 진정한 이모카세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소갈비살, 생삼겹살 등 고기류들이 있었고요. 안주류, 식사류 등이 있는데 이곳은 나오는 밑반찬만으로도 숨쉬기가 힘들 정도입니다. 밑반찬입니다. 이갓 이갓 oh my god, 하나씩 읊조리기 전에 숨 한번 크게 몰아 쉬어야 할 것 같았고요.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금치, 두부무침, 양념게장, 김치, 꼬막, 메르치, 계란찜, 열무김치, 잡채, 사라다, 파김치, 명이나물, 젓갈, 고구마순, 고추, 진미채, 마늘 and 쌈장, 파재래기, 야채쌈. 거의 래퍼 수준으로다가 소개해봤고요. 오늘이 제 생일인 줄 알았습니다. 참고로 이 집 이모님 손맛만큼이나 입담이 대단하신데 술 안 시키면 이런 안주들 안 주신다고 합니다. 고구마 순에도 한우를 볶아 넣으실 정도로 밑반찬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셨는데요. 고기 나오기도 전에 이미 경기 시작했다고 보면 정확하고요. 밑반찬들 하나하나 정말 맛있었습니다. 불필요하게 올라온 밑반찬은 없다고 볼 수 있고요. 오늘도 스근하게 한잔 말아봤습니다. 이 집 이모님께 영상 찍어서 유튜브 올려도 되냐고 여쭤보니 요즘 유튜브에 이 집 영상이 많이 올라가서 몰려오는 손님들 때문에 힘들다고 하십니다. 저는 구독자가 얼마 없어서 괜찮을 거라고 하니 애잔하게 바라보며 허락해 주셨고요. 넘날이 씁쓸한 포인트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먼저 삼겹살 이 인분, 차돌박이 일 인분 나왔습니다. 양 한번 보십시오. 살벌합니다. 정말 아낌없이 퍼주셨고요. 남는 게 있으실까 걱정되지만 남 걱정할 상황 아니고요. 한 살 더 먹고 철 좀 들라고 떡국떡도 미리 챙겨주셨습니다. 먼저 차돌박이로 들어가 봤는데요. 기름짜게 찍어 먹으며 슬슬 예열 시작해 봤고요. 몸 생각하면서 파재래기와 콜라보 한번 해봤습니다. 새콤달콤 재래기 입맛 지대로 살렸고요. 다음은 삼겹살 먹어봤는데요. 삼겹살은 오겹살 느낌의 껍데기까지 붙어있는 고기였는데 정말 쫀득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고기가 워낙 저렴해서 두 개씩 집어 먹어봤는데요. 투박한 맛이지만 기본에 충실한 삼겹살입니다.
이모님께 고기 추가로 어떤 걸 먹으면 괜찮겠냐고 여쭤보니 마음대로 하라는 신경질적으로 착하신 이모님. 제 마음대로 소갈비살과 뒷고기 일 인분씩 추가로 주문해 봤고요. 냉동이다 보니 육즙은 좀 덜하지만 식감이 좋아서 젤리처럼 잘 씹어서 먹어봤습니다. 이 뒷고기라는 게 정형하고 남은 팔 수 없는 고기를 뒷고기로 불렀다는 썰과 도축업자들이 맛있는 부위를 뒤로 빼돌려 몰래 먹어서 뒷고기라 불렀다는 썰이 있는데, 어쨌든 뒷고기는 맛있는 부위인 건 확실한 것 같고요. 덕분에 원 없이 잔 들어 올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영상 점점 흔들리는 거 보이십니까? 가게 상호명 웰빙 과일통에 빠진 돼지들의 돼지가 바로 저를 얘기하는 게 아닌가 싶었고요. 끊임없는 물량 공세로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유체 이탈 직전에 계산하고 나가려는데 이모님께서 속 좀 달래라고 닭 전복죽 스루 패스해 주셨습니다. 마지막 힘을 다해서 한 병 더 주문해 봤고요. 완전히 해장하고 이제 슬슬 정리하고 일어나 보겠습니다. 이건 또 뭡니까? 모듬 좀 구워서 가져다 주셨고요. 이모님, 제가 졌습니다. 이제 그만하시지요. 넘날이 넘치는 안주에 된장찌개 주문을 잊은 건 물론이고 시킨 고기마저 남겼습니다. 이제 총평은요, 밑반찬 하나하나 직접 만들어내시는 이모님의 정성을 지대로 느끼고 온 집이고요. 주당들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가게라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모카세의 끝판왕인 이곳은 비산동 웰빙 과일통에 빠진 돼지들입니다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